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어떤 음식이 건강에 좋다고 해서 매일 챙겨 먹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먹는 방법에 따라 효과가 크게 달라진다는 이야기. 오늘은 그 중에서도 특히 생으로 먹을 때보다 얼려 먹었을 때 효능이 배가 되는 이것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이 음식 많은 분들이 슈퍼푸드로 알고 계십니다. 심지어 TV 건강 프로그램에도 자주 나오죠. 그런데 대부분 그냥 생으로 드시거나 냉장 보관만 하세요. 그런데 말입니다. 얼리면 영양 성분이 더 오래 보존되고 심지어 일부 성분은 흡수율이 올라갑니다. 미국 농무부 USDA와 터프츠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영하 18도 이하에서 이 음식을 급속 냉동했을 때 항산화 성분이 최대 5개월 이상 안정적으로 유지되었고 일부 항산화 활성은 오히려 증가했습니다. 제가 이걸 처음 얼려 먹었을 때 솔직히 그냥 시원한 간식이네 정도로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한 달쯤 꾸준히 먹다 보니 피부톤이 맑아지고 오후만 되면 졸리던 집중력이 훨씬 오래가는 걸 느꼈습니다. 나중에 찾아보니 과학적으로도 충분히 설명이 되더라고요. 이것의 핵심 성분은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색소입니다. 이 색소는 뇌세포와 눈망막을 보호하고 혈관 속 염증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1만 6천 명의 여성을 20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 주 2회 이상 이 음식을 섭취한 그룹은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평균보다 2.5년 늦었습니다. 흥미로운 건 냉동 상태로 먹어도 아니, 오히려 냉동 상태로 먹었을 때도 이런 효과가 유지되거나 더 강하게 나타났다는 점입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얼리는 과정에서 세포벽이 얼음 결정에 의해 미세하게 파괴되면서 안토시아닌과 같은 폴리페놀이 우리 몸에 더 쉽게 흡수됩니다. 쉽게 말해 안에 있는 보물 창고 문이 열리는 셈이죠. 그래서 생으로 먹을 때보다 맛이 더 진하게 느껴지고 영양소가 빠르게 퍼집니다. 그리고 이 음식은 혈당 조절에도 뛰어납니다. 생으로 먹을 때보다 차갑게 먹으면 소화 속도가 늦어져 혈당이 천천히 오릅니다. 미국 당뇨병학회 ADA에서도 당지수가 낮은 과일로 추천하고 있고 특히 4060대 혈관 건강관리에 도움을 준다고 강조합니다. 더 놀라운 건 장 건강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핀란드 식품 영양학 연구팀에 따르면 얼려 먹었을 때 장내 유익균의 증가폭이 생으로 먹었을 때보다 더 컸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냉동 과정에서 세포벽이 부서져 식이섬유가 장내 미생물에게 더 쉽게 먹이가 되기 때문입니다. 장이 건강해지면 변비가 개선되고 면역력과 체내 염증 수치도 낮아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아무리 좋은 음식도 양을 지켜야 한다는 겁니다. 하루 권장량은 약 8만 백지, 즉 한 줌 정도입니다. 그냥 얼린 상태로 드셔도 좋지만 단백질이 있는 요거트나 건강한 지방이 있는 견과류와 함께 먹으면 흡수율과 지속 효과가 올라갑니다. 꿀이나 설탕은 첨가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이제 눈치채셨죠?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블루베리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냥 블루베리가 아니라 얼린 블루베리라는 점이에요. 왜 이렇게 강조하느냐면 냉동 과정이 단순히 보관만을 위한 게 아니라 영양과 맛을 업그레이드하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우선 단백질과 함께 먹기입니다. 블루베리를 그릭 요거트, 무가당 두유, 단백질 쉐이크와 같이 드시면 좋습니다. 단백질이 소화를 천천히 진행시키면서 안토시아닌과 폴리페놀의 체내 체류 시간을 늘려 항산화 효과가 오래 지속됩니다. 아침에 이렇게 먹으면 혈당이 천천히 오르고 포만감이 길게 유지돼 점심 폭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견과류와 함께 먹기입니다. 하버드 공중보건대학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와 아몬드, 호두, 캐슈넛 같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견과류를 함께 먹었을 때 혈중 항산화 지표가 단독 섭취보다 20% 이상 높게 나타났습니다. 지방이 폴리페놀 흡수를 돕기 때문이죠.
게다가 오메가-3 지방산은 뇌세포 막을 유연하게 만들어 기억력 향상 효과를 배가시킵니다. 그리고 운동 직후 섭취도 추천드립니다. 격한 운동 후에는 활성산소가 급증하고 근육세포가 미세하게 손상되는데 얼린 블루베리를 먹으면 안토시아닌이 염증 반응을 완화하고 근육 회복 속도를 높여줍니다. 호주 시드니 대학교 연구에서는 운동 직후 블루베리를 섭취한 그룹이 48시간 후 근육통 감소율이 30% 이상 높았습니다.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첫째, 시중 냉동 블루베리 중 일부는 설탕 시럽 코팅 제품이 있으니 무가당 제품을 고르세요. 둘째, 해동은 실온에서 너무 오래 하지 말고 살짝 얼린 상태로 먹는 게 항산화 성분 손실이 적습니다. 전자레인지로 해동하면 안토시아닌이 파괴되기 쉽습니다. 셋째, 먹은 직후 바로 양치하는 건 피하세요. 블루베리의 천연산이 치아 법랑질을 일시적으로 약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최소 30분 후에 양치하는 게 안전합니다. 얼린 블루베리를 습관적으로 먹으면 피부 미용에도 좋은데요. 일본 오사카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12주간 섭취한 그룹은 피부 수분량이 15% 높아지고 색소 침착이 감소했습니다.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 회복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장 건강도 개선됩니다. 캐나다 구엘프 대학교 연구에서 블루베리 속 폴리페놀이 장내 유익균을 늘리고 유해균을 줄여 대장 건강을 지켜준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변비가 개선되고 면역력이 높아지는 건 덤이죠. 여러분, 얼린 블루베리를 먹으면 우리 몸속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일단 입에 넣는 순간부터가 다릅니다. 시원한 온도가 혈당 입안을 자극하면서 신기하게도 포만감을 주는 호르몬이 분비되기 시작해요. 그냥 과일 먹는 느낌이 아니라 한 입 베어 물었을 뿐인데 배가 금방 차는 듯한 기분이 듭니다. 씹을 때마다 속이 이미 얼음 결정 때문에 부드럽게 풀려 있어서 안에 있는 안토시아닌이나 비타민 C 같은 좋은 성분들이 금방 퍼져나오죠. 위에 들어가면 산성분이 소화를 돕고 차가운 온도 덕분에 음식이 천천히 내려가서 포만감이 오래갑니다. 그리고 조금 지나면 한 30분에서 2시간쯤 이때 블루베리 속 영양소들이 소장에서 본격적으로 흡수되기 시작합니다. 안토시아닌이 피를 타고 온몸을 돌면서 활성산소를 잡아주고 식이섬유는 장 속 유익균을 먹여 살립니다. 이 과정에서 장내 환경이 좋아지고 변비나 속 더부룩함이 점점 줄어드는 걸 느낄 수 있어요. 혈당도 천천히 오르기 때문에 단 음식을 먹었을 때처럼 갑자기 피곤해지는 일이 줄어듭니다. 몇 시간이 더 지나면 몸 안에서 또 다른 변화가 나타납니다. 혈관 속을 부드럽게 해주는 성분들이 작용해서 혈압이 안정되고 피가 더 원활하게 돌기 시작하죠. 그래서 그런지 이때쯤 되면 머리가 맑아지고 집중이 잘 되는 느낌이 듭니다. 심장과 뇌로 가는 혈액 공급이 좋아지니까 기분까지 안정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루가 다 지나갈 때쯤 장에서 일어난 변화가 피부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유익균이 늘어나면서 면역력이 좋아지고 혈액순환이 잘 되다 보니 얼굴빛이 조금 맑아 보이고 피부도 덜 건조해집니다. 이런 변화는 하루 만에 뚜렷하게 느끼긴 어렵지만 매일 반복되면 차이를 확실히 알 수 있어요. 이걸 한 달, 두 달 꾸준히 먹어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기억력이 좋아지고 집중 시간이 길어지는 걸 스스로 느낄 수 있죠. 실제로 연구에서도 몇 주간 매일 블루베리를 먹은 사람들이 단기 기억력 테스트에서 점수가 확 올라갔다고 합니다. 이건 블루베리 속 안토시아닌이 뇌혈관을 지나 뇌세포를 직접 보호해주고 신경 연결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이에요. 결국 얼린 블루베리는 맛있고 시원한 간식을 넘어서 혈관 건강부터 뇌 기능, 장 건강, 피부 상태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진짜 효자식품입니다.
특히 4060대처럼 뇌세포와 혈관 탄력이 떨어지는 시기에는 이런 항산화 습관이 건강 수명을 지키는 핵심이죠. 하루 한 줌, 아침이나 운동 후 단백질이나 견과류랑 곁들여 드시면 효과가 훨씬 좋습니다. 사소한 습관 같아 보여도 1년, 10년 뒤 여러분의 건강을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줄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부터 블루베리를 냉동실에 넣어두고 하루에 한 번씩 꺼내 드셔보세요. 분명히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건강과 행복을 지키는 유익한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